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과 같이 수다, 같이 운동, 같이 건강합시다 입니다. 이번 라이브도 십오 분 목표로 하겠습니다. 사실 이십 분 할까 했는데 아니에요. 아직은 십오 분으로 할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예전에도 마라톤을 좀 급하게 도전을 했다가 사실 아무래도 제, 제가 예전에 남겼던 그런 것처럼 다이어트에 대해서도 예전에 다이어트 했던 기억들이 저를 되게 마음을 조급하게 하는데 마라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예전에 마라톤을 이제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까지 함께 했더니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착각에 빠져서 작년에 이제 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도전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급하게 오 킬로미터 도전했다가 그 대회 직전까지 그냥 혼자서 러닝머신에서 운동하다가 무릎이랑 발목이 다 다쳐서 이번에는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고도비만인 경우에는 사실 다른 부분보다도 관절 보호가 너무나도 중요해서 그래서 코어와 관절, 밸런스, 운동을 다 할 수 있는 무릎 들고 걷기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강민님. <laughs> 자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자서 운동하기 너무 심심한데 수다 떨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아요. 네. 으쌰. 아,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인가? 벌써부터 힘드네요. <laughs> 예, 이십 분은 무슨. 그리고 언젠가는 그 필라테스에서 사용하는 보수볼 있거든요. 그 위에서 걷는 것으로 이제 밸런스 운동을 하려고요. 오, 밖에서 운동 덥지 않으세요? 그 날씨 너무 덥던데. 저는 밖에 있으니까 어우, 축축 처져가지고 오늘 이제 필라테스 하고 오는 길에 완전 오는 게 더 힘들었어요. 필라테스 하는 것보다도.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 그리고 약간 그 덴탈을 쓰더라도 마스크 쓰고서 저는 운동을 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사실 근데 안 쓸 수는 없으니까. 필라테스도 그래서 확실히 예전보다 강도가 조금 낮아졌어요. 할 수 없어서. 아휴, 슬프다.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는데 얼마 전에 또 기사 났더라고요. 내년 말쯤에나 <laughs> 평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음, 에어컨 실외기 소음 심하다고. 아, 그렇군요.
아. 에어컨 실외기 소음이 심하다고 민원이 들어왔다고요? 집에서? 어 에어컨 실외기가 버텨줘야 되는데. <laughs> 안 그래도 그 저도 제가 시 이건 시끄러운 거보다 그니까요. 저 한 번은 밤새도록 틀었다가 약간 실외기가 열을 먹어 가지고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멘붕이었는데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다시 켜고 또 식혀 두고 켜면은 좀 나아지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에어컨 망가지면 진짜 끝장이에요, 끝장. 절대 안 되죠. 아 진짜 에어컨을 발명한 사람은 정말 인류를 구한 사람입니다. 설치된 지 한 달도 안 돼서? 어 그거는 사실 그러면은 사실 수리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게 초기에는 뭔가 문제 생겼을 때 그 사람들이 해결해 주려고 하는데 한 뭐 육 개월 정도만이라도 쓰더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이거 쓰다가 망가진 거라고 그렇게 우길 수도 있어서 소리 만일 다음에 나시면 동영상 좀 찍어 두시고 에이에스 한번 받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예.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한 달도 안 되면. 아 이번 주 안에 온대요? 다행이네요. 아 진짜 에어컨 망가지는 건 상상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결국에는 전기세가 또 많이 나와서 이게 참 딜레마인 게 그래서 창업센터에서 나가서는 이제 에어컨이 빵빵한 곳에 있다가 집에서는 그냥 뭐지? 제습 모드, 제습 모드로 해서 선풍기랑 같이 틀어 놔요. <laughs> 그리고 이게 밤새는 정말 너무 춥고 약간 목이 칼칼해져서 못 틀겠더라고요. 음 적당히. 적당히 틀어야지. 아 사실 장마가 끝나고 나서 좀 서늘해지지 않을까 했는데 바로 더워졌습니다. 바로 더워졌어. 아 그래요? 벽걸이엔 이게 그리고 옛날 에어컨이라 더 그럴 거예요. 사실 뭐 지금 전기세가 오래 썼을 때 얼마 나오는지 몰라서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사실 아 그리고 약간 제가 그 밤새도록 틀고 나서 실외기가 힘들어했던 것도 너무 걱정이 돼서 예. 저도 엄청 작아요. <laughs> 지금 이 모서리에서 촬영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작습니다. 저 정말 아, 지금 되게 슬픈 게 매트에서 팔을 못 벌리고 있어요. 음. 매트에서 팔을 벌리고 막 스트레칭을 하고 싶은데 매트를 깔 수는 있고 누울 수는 있는데 팔을 벌릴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 그래도 반 왔네요. 반 왔어. 할 수 있다. 하, 언젠가 진짜 한 시간 동안 이러면서 수다 떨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골방? 골방? 골방이라고 하나요? 전 골방? 골방이 뭐죠? 골방의 정의가 뭔가요? <laughs> 방 하나밖에 없는 것도 골방인가? 이 방밖에 없습니다. 이게 제 집이에요. 여기. 아, 제 집도 아니죠. <laughs> 남의 집. 아, 이 정도라도 내 집이면 좋겠다. 네. 아주 작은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한 명이 살기에 좋은 집이에요. 좋은 집인데 제가 막 이것저것 다 넣어놔서 굉장히 더 좁아졌죠. 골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그냥 원룸? 원룸. 하, 지금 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책장 놓고 그리고 아 이게 옛날 집이어서 그래요. 옛날 집이라서 그 빌트인이 별로 없어요. 그랬더니 옷장을 좀 넣었더니 자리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어, 새로운 분이 들어왔네요. 박나래님 맞으신가요? 지금 사실 모니터가 꽤 멀어요. <laughs> 박나래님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셨다고. 예. 아, 골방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해요. 애매해요. <laughs> 아, 원룸. 저는 빨리 집을 사고 싶어요. <laughs> 아, 사실 빨리라고 하기엔 아직 너무 멀었는데 언젠가 집을 너무 사고 싶어요. 빨리. 아, 다들 그 생각 하더라고요. 주변에서도 보면 맨날 집 얘기만 해요. 점점 집을 살 수 있는 날이 멀어지고 있다. <laughs> 원래 여기 들어올 때도 너무 사고 싶었는데 사실 뭐 이런 작은 집은 내가 평생 산다고 하더라도 그건 모르는 거니까 지금 사는 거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음. 아이고 힘들어라.
집 사고 싶다. <laughs> 아니 근데 지금은 사실 집보다도 저에게 급한 거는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지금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랑 이제 그 제 팀원도 근데 이제 재택근무가 끝나고 사무실을 하나 얻으면 거기에서 제가 이제 진행하고 싶은 비우기 모임 그리고 뭐 창업 관련 모임, 의사 에스엔에스 활동 관련 모임 이런 걸 다 같이 진행을 좀 하려고 해서 하, 그쵸. 집값도 비싸고 솔직히 요즘에 시기가 힘들어서 사무실 그 뭐라고 하죠? 대관 비용? 아닌데. 어쨌든 사무실 월세 이런 게 조금 싸지지 않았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전혀 싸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무실 얻는 거를 최대한 미뤄야겠어요. 뭔가 진짜 필요하지 않은 이상. 게다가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니까 재택근무로 가능한 하고 재택근무 다 끝나고 나서 정말 사무실을 얻지 않으면 안 되는 순간 싼 곳으로. <laughs> 아, 근데 싼 곳은 또 문제가 지리적으로 접근이 좀 어려우면 그게 괜찮은 사업이 있고 아닌 사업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접근성이 좀 좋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하, 알아보고는 있는데 비싸더라고요. 하, 그쵸. 맞아요. 지금은 조심해야 돼요. 지금은 일단 몸 사리기. 내 몸도 사리고 사업도 그냥 조그맣게. 지금처럼 하시는 실시간 화상 채팅으로 일단 해보고, 아, <laughs> 그쵸. 요즘에 줌 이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약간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뭐지? 그 약간 인터넷 강의를 잘 못 보는 사람이라 집중도가 떨어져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쵸. 처음 시작은 다들 구멍가게라고. 아, 동희 할머니 안녕하세요. 전에 라이브에 끼어도 되나 안 되나 고민하셨다고 댓글을 봤었는데. 아, 오늘 십오 분입니다. 아직은 십오 분이에요. 왜냐면은 이런 거는 급하게 올리면 안 돼요. 내가 십오 분 하는 게 편안해질 때까지만 십오 분. 기본적으로 유산소든 웨이트든 그 강도를 늘리는 건 이 주 간격으로 하라고 하거든요. 빨리 하더라도 이 주. 그래서 이에서 사 주 사이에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저는 그냥 사실 지금 다른 건 안 힘들어요. 다른 건 안 힘든데 중요한 게 시력이 그렇게까지 안 좋은가? 약간 난시가 있어서 그런가? 글씨가 보이긴 하는데 약간 인상 써야지 보여요. 지금 채팅방 글 보며 말씀하시며. <laughs> 근데 확실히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하니까 좀 덜 지루해요. 어, 동해 할머니 같이 하고 계시군요. 굉장히 중요한 게 그 앞뒤로 흔들리지 않고 결국 복근으로 잡아주고 발을 살살 내려놔야 돼요. 발을 살살 내려놓지 않으면은 무릎이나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내가 힘주는 거는 발을 내릴 때가 아니라 무릎을 들 때 그렇게 해서, 그리고 쿵쿵 내려놓으면 아랫집에서 올라와요. <laughs> 가볍게 가볍게. 어우, 야, 오늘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덜 힘드네요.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어우, 벌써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일 분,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게 돈도 안 들고, 그리고 약간 홈트레이닝의 가장 큰 장점은 안 할 핑계가 없다는 거예요. 시간이 조금만 있으면 되니까 내가 내 발이 없을 수, 발이 없을 리도 없고 이 정도 공간이 나지 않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핑계가 없습니다. 핑계가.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이에요. 아, 근데 진짜 에어컨 없었으면 이 정도 운동도 전 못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옆에서도 선풍기가 막 돌아가고 있는데 그 덕분입니다. 음. 아, 한 올해 말쯤 되면 한 시간 이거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잘 모르겠다. 해봐야 알겠죠? 그리고 이제 다음 달에 그 여성 마라톤이라고 랜선 마라톤이 있어요. 다 같이 뛰는 건 아니고, 그리고 뛰지도 않고 그냥 각자 알아서 운동을 하고 인증샷 올리는 건데, 아, 그때 가능하다면 한 이 킬로미터라도 좀 뛰어보고 싶어요. 오랜만에. <laughs> 무릎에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걷다가 하면서 한번 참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이제 거의 다 됐네요. 앞으로 라이브에 들어와서 <laughs> 같이 운동해요. 예. 사실 이거는 진짜 얼마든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놓고 할 수 있으니까 무릎 들어 올리면서 생각보다 힘들어요. 해보시면. <laughs> 어, 십오 분 넘었습니다. 아, 사실 한번 무리해서 이십 분 해볼까 하는데 아니에요. 이런 거는 단계적으로 해야지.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급하게 했다가 무릎이랑 발목 다쳐서 한 달 동안 운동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운동 강도는 늘려가는 것으로. 오늘 굉장히 여러분이 함께 해주셨는데 다들 저의 운동에 굉장히 큰 보탬이 되셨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봐요. <laughs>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이었습니다.